나르시시스트는 왜 그렇게 똑똑한 척을 할까요? 실제로 똑똑해서일까요? 아니면 자신이 똑똑하다고 믿고 싶어서일까요? 그들은 똑똑하다는 이미지가 자신의 가면 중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라는 걸 본능적으로 압니다. 세상은 똑똑한 사람을 칭찬하고 존중하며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나르는 그런 특권적 대우를 갈망합니다. 자신이 실제로 얼마나 알고 있는지보다는 얼마나 똑똑해 보이느냐에 집중합니다. 말을 어렵게 한다거나 책 제목을 나열한다거나 상대방이 모를 만한 전문 용어를 사용하는 것도 이 전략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많은 경우 한 가지 기술만 반복적으로 구사하는 쇼에 불과합니다. 그 기술이 통하지 않으면 오히려 당황하거나 멍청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나르는 매우 게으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업데이트하고 생각을 유연하게 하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이 가진 정보는 대개 과거에 익힌 몇 가지 팩트나 논리 구조에 불과합니다. 그 제한된 틀을 무한 반복할 뿐 진짜 지성으로 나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고정된 사고방식에 갇혀 있습니다. 마치 잘못된 전기 배선이 불안정한 피드백 루프를 무한히 반복하는 것처럼 그들이 가진 유일한 지혜란 똑같은 말, 똑같은 논리, 똑같은 패턴을 우려내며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조차 유치한 속임수에 불과하죠. 결국 그들의 똑똑한 척은 지적 능력의 결과라기보다 인정받고 싶은 욕망과 지배하고 싶은 충동이 만들어낸 연극입니다. 나르는 왜 똑똑한 척을 반복하나요? 나르는 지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정당화하고 타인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타인의 칭찬과 인정을 지적 포장으로 얻고자 합니다. 지식은 자기 정체성의 중심으로 실제로 잘 알지 못해도 아는 척을 멈추지 못합니다. 그럴듯한 단어, 유명한 작가, 철학자 이름, 심지어 외국어 인용까지 동원해 나는 너보다 더 안다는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그러나 이는 진정한 지적 대화가 아닙니다. 상대를 계몽하거나 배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이 얼마나 똑똑한지를 보여주기 위한 쇼에 가깝습니다. 비판이나 지적을 모욕으로 여깁니다. 나르에게 논리적 오류나 무지에 대한 지적은 개선의 기회가 아니라 자존심에 대한 공격입니다. 그들은 반성하거나 수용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복잡한 말, 더 권위적인 태도로 덮어씌우려 합니다. 때로는 아예 대화를 피하거나 그건 본질을 모르는 말이야. 너무 수준이 낮아. 라는 식으로 상대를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대응합니다. 지적 허세로 감정 책임을 회피하는데 감정적인 책임을 져야 할 순간 누군가 상처받았다고 말했을 때 그들은 논리나 사실 뒤에 숨습니다. 그건 네 감정 문제야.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마. 이런 말들로 상대의 경험을 무시하고 본인 책임은 교묘히 회피합니다. 지적인 척은 이들에게 일종의 방패이자 무기입니다. 자신을 방어하고 상대를 무력화하며 갈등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는 도구로 기능합니다. 실제로는 학습을 싫어하고 성장하지 않고 나르는 변화와 성장을 두려워합니다. 자신의 이미지가 깨질까봐 모르는 걸 인정하거나 배워야 할 순간을 피해 다닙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은 표현, 같은 주장, 같은 단어를 반복합니다. 심지어 과거에 익혔던 지식을 마치 현재 기준의 진리처럼 고집하며 스스로를 더욱 고립된 인식의 감옥에 가둡니다. 이런 똑똑한 척의 실체는 불안과 공포인데 겉보기엔 자신감 넘쳐 보여도 그 내면은 극심한 불안과 열등감으로 가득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평범하거나 무능해질 위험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지적인 척, 유식한 척을 하며 자신의 존재를 가짜 권위로 유지하려 합니다. 이런 나르의 지적 허세는 결국 관계를 병들게 하고 주변 사람들을 위축시키며 나르 자신도 성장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나르들은 타인의 칭찬과 인정을 얻기 위해 자신의 학력, 전문성, 문화적 이해까지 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수다스럽고 과시적이며 끊임없이 허세를 부려 관심을 끌고 칭찬을 받으려 애씁니다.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나르는 자신의 지능을 무기 삼아 나르시시즘을 키워나갑니다. 실제로는 똑똑할 수도 있지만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과장하고 부풀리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교양 있는 척하기, 은밀한 나르는 외적으로는 조용하고 겸손해 보일 수 있지만 내면에선 인정받기 위한 욕구가 강합니다. 실제 지식이나 이해는 얕더라도 세련되고 교양 있는 사람으로 보이려 애씁니다. 과대망상, 칭찬에 대한 끝없는 갈망, 그리고 공감 능력의 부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특성들을 나르 모두 어느 정도 드러냅니다. 강한 자존감, 명예와 영광에 대한 환상, 능력 과장, 칭찬에 대한 집착, 타인 착취, 그리고 공감 부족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은밀한 나르는 이러한 행동이 훨씬 미묘해 발견하기 어렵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나르들은 진정한 협력보다는 예스맨 문화를 만들고 유해한 조직 환경을 조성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런 나르 리더들이 조직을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립니다. 나르의 지적 허세, 어떻게 이길까요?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눈을 키우면 나르가 자랑하는 지식이나 능력은 종종 피상적이고 단편적입니다. 구체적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해? 그 정보는 어디서 얻었어? 그 방법을 실제로 적용해 본 적 있어? 처럼 깊이 파고드는 질문으로 그들의 지식 수준과 일관성을 테스트하세요. 말과 행동의 일치 여부 확인으로. 말로만 그럴듯하게 꾸미는 경우가 많으니 행동이나 결과와 대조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는 눈을 키우세요. 무엇을 아는지보다 어떻게 아는지에 집중. 그들은 종종 외워서 말하거나 표면적인 정보만 갖고 있으니 왜 그런지, 어떻게 도출했는지를 물으면 허점이 드러납니다. 나르의 허세는 관심을 얻으려는 계산된 행위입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게 그들의 말에 속상하거나 흥분하지 말고 무심한 태도로 받아 넘기세요. 반응을 최소화해서 칭찬해주거나 비판하지 않고 단호하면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그렇군요 정도로 간단히 대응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야기 돌리기로 허세를 부릴 때 대화 주제를 바꾸거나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돌려 그들의 허세가 무색해지도록 만드세요. 나르는 타인을 깎아내려 자신을 높이려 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경험을 꾸준히 확인하세요. 자신의 능력과 성취를 스스로 인정하고 기록해두면 그 어떤 깎아내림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믿기로 주변에서 나오는 부정적인 말들이 많아도 자신의 객관적인 가치와 능력을 믿고 확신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긍정 훈련으로 매일 자기 자신에게 나는 충분히 가치 있다. 나는 나의 길을 가고 있다. 라고 말하는 습관을 들이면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능이 높은 나르는 단순한 허세쟁이와는 다릅니다. 그들은 화려한 언변과 논리, 표면적 공감 능력을 무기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스스로를 절대적인 존재로 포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내면에는 끊임없는 인정 욕구와 불안정한 자아가 숨어 있습니다. 이들의 허세를 이기기 위해 필요한 건 단순한 지식이나 말솜씨가 아닙니다. 진짜 힘은 진위를 구별하는 눈, 자신의 가치를 믿는 확신, 그리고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는 단단함에서 나옵니다. 나르의 화려한 말 속에 담긴 허점을 꿰뚫어 보고 필요하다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경계를 그으세요. 그들이 조종할 수 없는 사람 앞에서 나르는 힘을 잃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평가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기준과 신념으로 중심을 잡는 것. 그것이 지적 허세를 뛰어넘는 진짜 지성입니다. 당신은 누구의 허세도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안에 있는 진짜가 결국엔 이깁니다.